지금은 모르 집인데요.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 포도 봐라, 이거. 엄청나게 컸네요. 자, 우리, 우리 포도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지금 꽃꽂이 했는 포도, 삽목했는 포도가, 와, 정말 많이 자랐네. 그 정도면 키가 거의 한 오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이 자랐죠. 어우, 깜짝 놀랐다. 야, 자기 집에는 이렇게 또 이, 이 보호를 해놨죠. 어, 햇빛을 많이 받지 않게 보호를 해놓고, 역시 이 밑에는 퇴비를 아주 많이 주었고요. 물도 지금 아주 많이 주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포도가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자랐습니다. 어, 포도 생장 속도가 엄청난데요. 지금 온도도 아주 높은 고온이기 때문에, 사실 고온이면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아, 이게 햇빛을 안 보게 주변을 다 막아서 그렇구나.